오늘은 연수구 최초로 개소한 공공형 키즈카페 꿈빛나래 키즈카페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꿈빛나래 키즈카페는 연수구 송도 5동 행정복지센터 2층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지난 7월 2일 개소식 이후 정식 운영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꿈빛나래 키즈카페는 약 200평 규모의 17가지의 다양한 놀이기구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가장 먼저 관심을 보인 팝드론. 드론도 배우고 배틀게임도 즐기고 아주 흥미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이곳은 3세 이상 유아뿐만 아니라 12세 이하 초등학생들도 이용이 가능하답니다. 여기는 parabolic slide와 어드벤처 클라이밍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안전을 위한 옷과 실내화, 모자와 장갑은 필수입니다. 준비를 마친 아이가 손잡이를 잡고 점점 위로 올라갔는데요. 긴장 반 재미 반, 어떤 기분이었을지 궁금했습니다. 놀이기구마다 안전요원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요. 아이들에게 친절히 안내해주신 덕분에 더욱 즐거운 놀이 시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클라이밍에 성공한 아이도 이 시간을 오랫동안 기억할 것 같습니다. 키즈카페 곳곳에는 알록달록한 대형 그물망 놀이터가 있어서 아이들이 지루할 틈이 없었고요. 재미뿐만 아니라 안전하고 세심하게 설계된 놀이기구가 돋보였습니다. 이곳에서 운영을 담당하고 계시는 백승범 팀장님과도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기 꿈빛나래 키즈카페는 연수구 최초의 공공형 키즈카페로서 아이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그리고 행복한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여기는 연수구 주민이면은 9,000원에 많은 놀이기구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들 놀이시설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휴게시설, 안전을 위한 CCTV도 설치되어 있고요. 새로 문을 연 만큼 모든 놀이공간이 깨끗하고 쾌적하게 느껴졌습니다. 올여름 연수형 공공 키즈카페 꿈빛나래에서 아이들과 행복한 추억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